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전고점인 십이만 천 원을 찍고 건강한 눌림목 조정을 거치고 있는 에코프로 향후 전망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주가 구만 사천 원, 구만 삼천 원대에서 강력하게 지지력을 실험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다시 전고점을 달릴 수 향한 시점이 왜 유력한지 최근에 뉴스와 차트를 통해서 세 가지 근거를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강력한 근거는 원자재 가격이 회복이 됐다는 겁니다. 자, 이십육 년 일월 들어서 탄산 리튬 가격이 톤당 십오만 위안을 돌파를 하면서 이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는 연초 대비 삼십 퍼센트 급등한 수치인데요. 자, 리튬 가격은 양극재 판매가 인상으로 직결이 되고 에코프로가 보유한 재고의 가치를 높여서 수익성을 극적으로 개선을 시킵니다. 자, 리튬 가격이 바닥을 쳤다는 이 시장의 확신은 곧 주가 상승의 촉매제가 될 겁니다. 자, 현재 시장 상황인 이 삼십 퍼센트 구간이 유지가 된다면 에코프로가 보유한 재고의 장부 가치는 즉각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일 분기보다는 이 분기 실적의 원가율 개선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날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동채 회장이 자, 직접 헝가리 데브레첸 공장을 챙기면서 글로벌 경영 이 점 영을 선포를 했습니다. 자, 특히나 헝가리 공장은 올해 상반기 사월에서 오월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갑니다. 자, 유럽 현지 생산 본격화에 시작이 된다면 자, 물류비 절감은 물론 유럽 내의 탄소 발자국 규제 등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는 이십육 년 하반기 실적 퀀텀 점프의 핵심 근거가 됩니다. 자, 일, 이 분기, 삼, 사 분기 다 좋은 호재들이 밑바탕에 깔려 있고요. 그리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작년 시월에 사만 팔천오백 원 저점에서 십이만 천 원까지 가파르게 두 달 만에 올라줬죠. 자, 그리고 현재 초록색 육십일선 이동평균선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육십일선에서 좀처럼 아래로 최근에 거의 한 달 동안 내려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 역시 과열권에서 벗어나서 오십 부근까지 내려오면서 오히려 에너지를 재응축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지금 리튬 가격의 우호적인 환경과 이에스에스 시장 확대에 따른 수요 증가, 그리고 헝가리 공장 가동이라는 삼박자가 맞물리고 있죠. 자, 그리고 현재 구만 원대 구간은 전고점을 탈환하기 위한 건강한 눌림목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십이만 천육백 원이라는 이 전고점 끝이 아니라 이제 도달하게 되면은 새로운 상승 랠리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그리고 제작된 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삼 년 당시에 에코프로의 피비알이 무려 스물네 배였습니다. 주가가 삼십만 원대까지 올라갔죠. 자, 그런데 현재 피비알은 계산해보니 열 배 정도 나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이피에스가 이십오 년 삼 분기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점인데 이피에스가 폭발적으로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익이 폭발하고 있는데 주가는 아직 덜 오른 상황이라면 엄청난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피에스가 이렇게 급등한 종목은요, 시장이 늦게 알아차리기 때문에 지금이 초기 매수 구간이고요. 연속적으로 적자였던 흐름이 완전히 뒤집히면서 지금 포항 영일만 단지의 전구체 증설 본격적으로 이십육 년부터 반영이 될 거고, 양극재 value chain 안정화 그리고 원가 구조 개선으로 수익성이 계속 살아날 예정입니다. 자, 이런 상승률을 가져간다는 전제하에 지난번처럼 주가가 피비알 뭐 절반인 열 배까지만 가도 주가가 십이만 원이고 피비알 이십 배까지 갔을 때 이십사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칠 년부터는 이유와 영국의 티씨에이 규정 때문에 배터리를 유럽 내에서 생산을 해야지만 무관세 수출이 가능한데요. 자, 그래서 에코프로의 이 헝가리 공장 증설은 유럽 진입 티켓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헝가리 공장 가동 시에 연간 오만 톤의 양극재를 유럽 완성차에 납품할 수 있고요. 티씨에이도 충족을 해서 물류비도 절감을 하고 세금도 아끼고 현지 고객을 확보하는 이런 효과들이 동시에 발생을 합니다. 자, 포항의 전구체 공장 증설은 캐파를 이십만 톤까지 확대를 하면서 원가 절감과 수익성 개선 계속 함께 되고 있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요. 결국에 지금 에코프로는 유럽의 공급망과 원가를 동시에 통제할 수 있는 종합 배터리 소재 기업이다 라는 결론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서 중국 자본 지분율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 소재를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자, 이는 한국 기업인 에코프로에게 반독점적인 지위를 부여할 수 있는 효과를 줍니다. 지금 중국 시장을 제외한 글로벌 시장에서 특히 북미나 유럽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다라는 이 팩트체크가 에코프로 주가의 향후 모멘텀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죠. 자, 그리고 에코프로와 함께 이차전지 생태계를 뒤흔들 수 있는 핵심 파트너 한 곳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단순한 협력을 넘어서 기술 공유와 대규모 수주가 임박한 기업이죠. 네. 이 종목은 정보력이 곧 수익인 만큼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한정적으로 공개를 할 예정이고요. 남들 다 아는 종목으로는 큰 수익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자, 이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신 다음에 네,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로 에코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확인 후에 직접 종목명을 문자로 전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영상 보고 샀는데 자, 물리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자, 댓글 보면은 감사합니다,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왜 나만 마이너스일까 답답하실 겁니다. 자, 이유는 딱 하나죠. 타이밍인데요. 자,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는 게 그 몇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자, 그동안 시장이 이미 변해버릴 경우가 있죠. 자, 여러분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이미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 모두 높은 확률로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 속도가 생명입니다. 자, 남들 다 아는 뉴스 보고 들어가면 그때 늦을 때도 많죠. 자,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드리는 매수 타점과 손절가, 그리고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 자, 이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거랑 저녁에 영상으로 보시는 거랑 이게 계좌 수익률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자, 영상에서는 말할 수 없는 민감한 정보들이나 자, 목표가와 손절가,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춘 긴급 대응 전략, 자, 이런 건 오직 텔레그램에서만 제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찍어드린 종목 티에스 트릴리온 있는데요. 일월 십이일에 찍어드린 종목인데, 자, 제가 진입가를 지금 사백이십오 원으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 사백육십 원, 손절가 사백 원 말씀드렸죠. 자, 근데 차트를 보시면 어떻게 되냐, 실제 오늘 그 제 시간에 타점에 진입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 자, 구 퍼센트 정도 수익률 났고요. 그 위로 더 올라줬습니다. 자, 이것까지 만약에 먹으셨으면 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는 거죠. 그리고 다행히도 제가 말씀드렸던 손절 라인 사백 원은 도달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가는 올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유튜브는 이렇게 공부를 하는 곳이고, 텔레그램은 지금 보시다시피 돈을 벌 수 있는 실전 타점이 나오는 곳입니다. 물론 백 퍼센트의 확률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절가까지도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돈 벌 수 있다라고 말하면 그건 사기죠. 자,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타점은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텔레그램이다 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들어오시면 바로 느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텔레그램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승 확률을 극대화하는 기술적인 지표, 바로 시스템이 포착한 눌림목 매수 신호입니다. 자, 제 수익 인증의 일 등 공신도 바로 이 화살표 타점인데요. 자, 영상 끝에는 제 수익 인증도 하겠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제 채널과 텔레그램 키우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이 근데 실제 수익이 나야지만 제 영향력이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돈 되는 정보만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는 없지만 영상은 단타치기에는 늦습니다. 텔레그램에서는 시스템 신호가 뜨는 즉시 실시간 타점과 목표가를 바로 쏴드립니다. 자, 여러분은 수익 내고 저는 채널이 커지는 완벽한 윈윈이죠.
자, 실력은 숫자로 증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표가 왜 좋은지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최근에도 이 지표가 떴기 때문에 에코프로 좀 계속해서 주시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삼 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오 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오 일에서 십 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한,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이, 삼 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일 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이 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일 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이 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수익 일 차 매도, 그리고 십 퍼센트 수익 이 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오셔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이렇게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결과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십오 년 사 분기 수익 내역 이렇게 보시면 구백사십만 원 정도 나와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저도 매일같이 투자하면서 하루에 잃기도 하고 하루에 사십사 퍼센트씩 먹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수익을 냈었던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계좌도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매일같이 십이월부터 시월까지 내역인데, 자, 매일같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 손절을 하기도 하지만, 자, 이렇게 삼십칠 퍼센트씩 손절도 저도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수익이 지금 오백구십만 원 났습니다. 자, 다른 계좌이고 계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토스증권 계좌도 있는데 시월에 이백구십, 삼백 정도 났고요. 십일월에 삼백육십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백육십만 원 수익이 나서 지금 사 분기의 수익을 다 합치게 되면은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년 사 분기에 추가 계좌로 매수 신호 전용 기법으로 기계적으로 제가 담은 게 있는데요. 자, 제가 영상마다 매수 신호 화살표 강조 드리고 있죠. 그걸로만 지금 천삼백만 원가량 세 달간 추가 수익이 더 난 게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깜빡했었네요. 이 계좌는 다른 계좌에 있었는데, 자, 물론 이게 지금 차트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도 뭐 있긴 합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이 분명히 있긴 해요. 저는 거짓없이 말씀드립니다. 계속 기다리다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먹은 날도 있는데, 근데 결국엔 전체 수익 보면 플러스 지금 천삼백만 원 정도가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오 년 사 분기에 총 수익이 삼천육백만 원가량 총 익절을 했습니다. 자, 종목명 또 방법 궁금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면 제가 언제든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떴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전자책 강의까지도 같이 들어주시면서 매수 신호 타점 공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